지난주 국정감사에 이재명 후보, 뭐 당시에는 이재명 지사였습니다만은 출석을 해서 후보 겸 지사였죠. 야당의 공세를 버텨내고 결국 사실상 승리를 거머쥐었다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행안위에 긴급 투입됐던 민형배 의원 역할이 정말 대단했는데요. 오늘은요, 이 민형배 의원 모시고 대장동 의혹의 핵심인 자금 흐름 부분 자세히 짚어보고 또 기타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형배 더불어민주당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사실 그때 행안위 국감하러 가시는 날 사실은 잘 안 되는데 제가 억지로 억지로 <laughs> 모셔서 인터뷰까지 했었어요, 그때.
예. <laughs> 예. 차 타고 이동하는데 전화 연결을 하셨더라고요. 예.
예, 아유, 너무 그때 감사드리고요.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그때 고마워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지금, 네.
근데 조금 전에 공세를 버텨내고 그러셨잖아요.
예, 예.
그게 무슨 뜻입니까? 제가 볼 때는 공세를 버텨낸 게 아니라 근거 없는 마타도를 이겨내고 뭐 이 정도가 맞을 것 같아요. <laughs> 공세를 하려면 공격을 할 만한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죄송합니다. 예.
근데 대개의 내용이 다 근거가 없는 것들이어서 실제로 국감이 끝나고 나니까 어떤 평이 나왔냐면, 음, 이재명 지사가 선방했다, 뭐 공세를 버텨냈다 이런 게 아니고, 어?
그렇군요. 네. 네.
뭔가 있을 것 같았는데 이게 결국 이 대장동 개발 사업 관련한 게 국민의힘 게이트였구나, 이게.
음.
알고 보니 줄줄이 연관돼 있는 사람들이 다 그쪽 사람들이었고 마지막에 무슨 이 돈다발 폭로까지 했는데 그것도 알고 보니까 그 폭로한 조폭이라고 자신은 행동대장이라고 자수서에 썼던데 사실 행동대장 아니래요.
네네. 박철민 씨.
제가 확인해 보니까.
아, 그럼 뭐예요?
그 아버지가 국민의힘 계열의 뭐 한나라당 성남시의원.
서울시 의원 삼선했던, 예, 성, 예, 성남시 의원, 예.
예. 그 다음에 거기 그 변호사로 구월 이십팔일에 선임했다가 이십구일에 사임을 했더라고요.
장영하 변호사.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그걸 위해서 이제 간 거죠.
음. 아.
그분도 그쪽 계열로 해서 성남시장 후보로 출마했던 <laughs> 사람.
네.
그 다음에 그거 전달한 김용판 의원이 또 국민의힘. 모조리 다 관련된 사람들이 다 국민의힘 사람들인 거예요.
네, 그렇군요.
돈 받은 쪽도 국민의힘이고. 그래서 결국 그때는 공세를 견뎌내겠다기보다는 국민의힘이 스스로 그 화천대유 게이트의 주인공임을 드러낸 그런 국감이었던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지난주 <laughs> 국정감사에 이재명 경기도지사, 당시 경기도지사 출석해서 자, 야당의 이 무차별 근거 없는 <laughs> 공격을 아주 그냥 잘 막아내고, 어, 예.
<laughs> 예, 예.
자, 승리하셨다는 이런 평가가 있었습니다.
아니, 뭐 승리라는 표현보다는 하여튼 화천대유 게이트의 주인공이 국민의힘 분들이더라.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이게 드러났죠.
네, 화천대유 관련해서 국민의힘 분들이 사실은 조금 더 위험한 상황이었더라.
예?
그래도 아무래도 의원님 말씀과 제 말은 좀 다르니까 <laughs> 제가 좀 정리했습니다.
예, 예. 예.
자, 민형배 더불어민주당 의원 아주 그냥 인사도 제대로 하기 전부터 <laughs> 저를 혼내셨는데, 지금 피터 보헤미아님께서 민형배 의원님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요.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지금 이런 식으로 우리 의원님께 여러 가지로 관심과 그리고 격려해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한번 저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자, 좀 전에 근데 이 얘기 먼저 한번 하고 넘어갈까요? 좀 전에 그 박철민 씨, 그 국제마피아파 뭐 행동대원이라고 주장했던, 그리고 어제 사실은 또 돈다발 삼억 칠천만 원 행동대장이라고, 예.
네, 예. 행동대장이라고. 행동, 행동대장이라고. 그, 예.
그, 그 돈다발 또 추가로 또 사진을 공개하면서 뭐 관련자 녹취도 있다고 말했는데, 사실 그 녹취에 또 등장한다는 사람들은 또 전부 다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사람 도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저도 정말 모르겠어요.
어,
저희가 이제 국감 당시에 제보를 받기로는 그런 그 박철민 씨를 중심으로 해서 그런 공작 정치를 하는 팀이 있, 있다.
네. 아,
근데 보니까 이분들이 이제 이렇게 저렇게 꿰맞추는 작업을 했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도 그 당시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가짜다.
네.
자술서가 가짜라는 게 아니라 자술서의 내용이 가짜예요.
내용이. 본인이 썼으니까 뭐 가짜라고 하긴 그렇고, 어쨌든.
그러니까 내용이 가짜인 거죠.
네, 내용은 가짜고.
내용이. 그런데 거기에 사실과 부합하는 내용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예.
자기 규정부터 안 맞는 거예요.
음, 네.
제가 당시에 그 경기 남부청장한테 물어봤는데 거기는 행동대장이었고 뭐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게 맞느냐 그랬더니 행동대장 아니었대요.
네. 어,
그리고 그 광수대 광역수사대죠.
네.
그쪽에 그 직접 담당했던 수사를 담당했던 대장하고 저희들이 연락을 해서 보니까 이분이 좀 이 그분 얘기예요.
네네.
허세가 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과시하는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다.
아, 네네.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그 공적조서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plea bargaining을 자기들끼리 쓰는 언어로 이제 그렇게 하는 모양이에요.
네.
그런 거를 좀 통해서 자기 형을 좀 감경받고 싶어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나온 것도 이건 이제 추가 고발을 민주당에서 할 건데요.
어,
전혀 사실과 사실 부합하는 게 없거든요. 아니 어떤 사람이 <laughs> 돈다발을 찍어서 이거를 경찰에게 뭐 이재명 시장에 건넸다.
네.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사실 좀 이상하긴 했는데, 근데 왜 거기 또 변호사가 이렇게 껴가지고 마치 맞는 것처럼.
예. 그러니까 그, 그 변호사 분이 그 왜 그러는지를 모르겠는데 정치적인 이유 말고는 다른 설명이 안 돼요, 지금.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계속 그 김용판 의원도 그게 그 사진이 엉터리로 드러나고 나서 계속 한 말이 사진 가지고 그러지 마라. 거기 진술서의 내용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사실 내용도 사실 안 맞는 게 너무 많으니까 우리가 보기에도.
계속.
예.
근데 사실과 전혀 부합하지 않아요. 이번에 나온 것도 저는 아마 그런 일종의 그 모르겠어요. 자기 상상 속에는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현실에 부합하는 건 전혀 없었을 거다.
네.
그러니까 이건 누군가가 제가 보기에는 배후가 있다고 봐야 돼요. 예.
배후가, 어, 그럼 그 배우가 누굴까요?
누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틀림없이 배후가 있고, 배후라는 거는 무슨 뭐 큰 규모의 뭐가 있다는 뜻이 아니라 그 사람을 그렇게 계속해서 진술하게 만드는 동기부여를 한 사람이 있다는 거죠.
네. 음, 그렇군요.
그리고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틀림없이 정치적인 이유 때문 아닌가 싶습니다.
정치적인 이유로.
그러니까 제가 자주 쓰는 표현인데, 이재명이라고 하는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후보를 표적을 딱 하는 거죠.
네.
표적 수사를 한다고 우리가 보통 그러지 않습니까?
어, 네네, 예.
그런 것처럼 이 표적으로 딱 만들어 놓고 조작을 표적으로 조작을 해 놓고 그 조작된 표적에 필요한 사안들을 만들어서 거기다 계속 공격을 하는 그런 방식인데, 저는 효과가 없을 거라고 봐요.
네. 어, 네.
왜냐하면 이미 김용판 의원이 그걸 처음에 폭로한다고 그게 한 방이라고 했는데 그 효과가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역효과 그랬죠.
좀 망신당했죠, 사실은. 예.
그래서 앞으로 그쪽에서 하는 어떤 얘기도 진실이라고 생각할 사람이 없는 거죠.
예. 음, 그렇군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아마 뭔가 그런 조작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닌가.
네. 어, 그렇군요.
네, 누군가가 그리고 그거를 부추기고 있는 거 아닌가.
부추긴다. 그 누군가, 예.
그리고 그것은 대개 정치적인 목적 때문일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자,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누군가가 그 사람을 부추긴다. 어, 그 누군가가 참 궁금한데. <laughs> 뭐, 이렇게.
그분도 궁금하고 누군가도 궁금하죠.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자, 좋습니다. 이제 박철민 씨에게는 그 정도로 하고요. 어, 이 얘기 여쭤볼게요. 검찰이 오늘 이제 오전에 그 우리 방송 시작하기 전에 연합뉴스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예. 예.
어, 곽상도 의원이 그 화천대유의 하나은행 컨소시엄 구성 과정에서 어, 뭔가 좀 도움을 준 것으로 보인다. 이, 이거를 지금 민형배 의원께서 또 좀 지적을 하셨다고요.
어, 예. 어, 그때 제보가 들어왔어요. 국감에 제가 이제 행안위 국감에 간다고 하니까 제보가 들어왔는데, 그게 이제, 어, 우선 그 연결돼 있는 세 분이 다 같은 대학 출신이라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김만배 씨, 그 다음에 하나은행의 그 김모, 예, 흥, 흥, 예, 그리고 곽상도 의원, 그러니까 김정태 회장, 그 다음에 곽상도 의원, 김만배 씨 세 분이 성균관대 동문이다.
뭐, 김모 하여튼 행장인지 회장, 그 다음에 뭐, 곽상도. 예, 그런데 지금 검찰에서 아침에 관, 보니까 그 관련 기사가 몇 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예. 네, 네,
그러니까 누가 지금 그 화천대유 게이트의 핵심은 뭐냐면 누가 돈을 끌어와서 이 개발 사업에 투자를 했고 하게 했고 또 그 과정에 어, 김만배의 역할은 무엇이었으며 그때 하나은행 컨소시엄을 구성한 이 힘은 뭔가, 배후는 뭔가, 그리고 그래서 거기서 파생한 그 불로소득을, 개발이익을 어디로 갖고 누가 나눴는가, 이게 지금 그러니까 돈의 흐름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네. 하게 했고, 네. 그렇죠. 네. 핵심이죠. 네, 네.
이거를 밝히는 게 핵심이고, 경기 남부청장도 우리가 그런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라고 국감 때 얘기를 하던데요. 그 대목이죠, 지금.
음.
그러니까 누가, 누가 이 개발 사업하는 이분들에게, 사업자들에게 돈을 끌어왔느냐, 혹은 하나은행으로 하여금 돈을 투자하겠느냐.
네. 네. 네.
거기에 그 지금 검찰 수사 기사를 보면 검찰 수사 결과 곽상도 의원의 역할이 있었던 것 아니냐, 이렇게 보면서 그쪽으로 수사를 해가고 있다, 이런 내용이 좀 나오더라고요.
네.
그게 제가 이제 그 국감 때 그 제보했던 내용하고 거의 일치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요. 예. 일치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뉴스 보도 나온 걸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이십칠 일 사정당국과 정치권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 전담수사팀, 이제 이게 김태훈 사차장 검사가 하는 곳인데요.
예.
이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 그리고 남욱 변호사, 정영학 회계사, 하나은행 관계자 등을 모두 조사해서 밝혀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곽상도 의원이 당시에 하나은행 컨소시엄이 원래는 무산될 위기에 있었었는데 다른 곳에서 자기네랑 같이 하자 그랬기 때문에 그랬는데 어, 이것을 곽상도 의원이 막아줬다.
아,
왜냐하면 김만배 씨가 부탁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사실은 민형배 의원께서 지난 십팔 일 행안위 그 국감하실 때도 이천십삼 년 유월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 방문할 때 이 하나은행의 김정태 회장이 동행을 했는데 이때 곽상도 민정수석이 현지에서 발생했던 김 회장 아들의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고 그로부터 이후에 이제 곽 의원 소개로 김 회장 도움을 받으면서 서로 간에 좀 모종의 관계가 형성이 되고 그래서 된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제가 그때는 아마 그, 그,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제보가 지금 들어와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이제 그런 얘기가 이 널리 퍼져 있었죠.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왜 하나은행 컨소시엄은 당시에 부동산 경기가 그렇게 좋지도 않았는데 이천억이나 되는 대출, 그러니까 피에프에 응했고, 또 성나무뜰이라고 하는 에스피씨에 참여를 했고, 그리고 그걸 주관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었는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이에요.
지분을 가지고. 네.
그런데 실제로 자신들한테 온 건 배당 수익 삼십이억 몇천만 원, 그 다음에 수수료 뭐 이백억 플러스 백억, 요런 정도.
정말 먹은 게 없어요, 사실은 하나은행이.
그래서 이제 이걸 제가 이제 정무위니까 계속 그걸 확인을 해봤을 거 아닙니까?
어,
일반적인 관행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배당금에는 관심 없다.
어, 그렇게 말해.
이자와 이 수수료만 먹으면 된다. 배당금만 받으면 된다.
네.
그런데 그 이제 주주협약을 보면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다른 방법이 있을 법한데 굳이 나머지 일 퍼센트 플러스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쪽에다가 이 보통주로 해서 다 몰아가게 거기에 참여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스스로 결정해서 가능한가?
예.
누군가가 뒤에서 작동한가 아닌가라는 의혹이 저뿐만 아니라 야당 의원들한테서 제기가 됐어요.
야당 의원들도?
그럼요.
오, 네.
국감장에서. 도대체 하나은행이 뭘 했냐, 당시에.
네네. 예.
무슨 역할을 한 거냐. 그런데 지금 이제 그 수사가 배후에 그러면 그렇게 연결시켜 준 게 곽상도 의원이라는 그런 지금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김만배 씨랑 남욱 변호사랑 이런 관계자들이 직접 그렇게 얘기를 했, 했다는 거예요. 하나은행 관계자랑 조사를 해보니까.
아.
그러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제가 그 시행하는 분들한테 계속 여쭤봤는데 그렇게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은행이 거기다 피에프를 일으키고 거기에 참여를 하고 이런 경우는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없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더라고요.
해줄, 해줄 리가 없다. 어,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이군요.
그렇죠. 뭔가가 하여튼 작동을 했기 때문에 참여를 했을 거다 이렇게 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사실 그게 합리적인 의심이고 그게 일반적인 상식인데, 자, 이제 이게 제대로 수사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그러한 전제하에 검찰에서는 어, 이 곽상도 의원의 아들이 받은 돈 관련해서 계좌를 열 군데를 지금 동결을 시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곽상도 의원이 화천대유 그리고 천화동인 관계자들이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었다는 얘기를 듣고, 아, 나한테도 빨리 이익금 줘라, 이렇게 먼저 요구를 했다, 이렇게 지금 검찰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오십억, 아들의 이름으로 받은 오십억은 사실은 곽상도 의원에게 간 것이라고 볼 수도, 볼 여지도 이제 이, 있는 거잖아요.
검찰은 지금 그렇게 보고 수사를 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 이제 핵심이 그러면 이것은 뭐냐, 이 돈의 성격은 뇌물이냐 아니냐, 이걸 지금 검찰에 수사를 하겠죠.
네. 그렇죠. 예, 뇌물이라는 게, 예, 조금 나오죠.
예. 아마 지금 검찰에 이 흘러나오는 이 기사의 내용으로 보면 검찰 수사 방향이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그럼 하나은행도 사실은 좀 위험하겠네요.
그 문제는 그것의 대가가 뭐냐, 역할이 뭐냐, 이게 지금 이제 설로만 떠돌고 있고 이게 밝혀지지 않고 있는 게 문제인 거죠.
음. 그렇죠. 어, 근데 곽상도 의원은 사실, 사실 무근이래요.
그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겠죠. 이게.
전혀 그런 일 없다 그래요.
어, 당연히 그렇게 얘기를 해야죠. 그 사실 무근이 아니고 뭔가 역할을 했다고 하면 이게 바로 뇌물죄가 바로 성립하니까 일단 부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건 그렇군요. 네, 그렇죠. 그런데 또 여기서 또 야당 쪽에서 제기하는 의문은 이겁니다. 검찰이 성남시를 압수수색해가지고 정진상 비서실장하고 이재명 당시 시장 사이에 오고간 메일과 결제 내역 같은 것들을 확보를 했다.
예. 예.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 자금의 흐름이라고 하는 건 또 이재명 후보를 겨냥하는 거 아니냐. 이게 그냥 넘어갈 사안 아니다. 이렇게 또 얘기하던데요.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는데요.
네네.
이 사건의 본질과 구조를 알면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없어요.
아,
아니, 공익 환수, 그러니까 이재명 당시 시장이 설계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 설계자가 내가 맞다. 근데 이 설계는 무슨 설계냐면 공익, 그러니까 개발이익을 환수하기 위한 설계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개발이익의 일부를 이미 떼오고, 그리고 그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에스피씨에서 주주협약 맺은 대로 절반, 당시에 그 예정된 개발이익, 그러니까 추정치가 삼천육백억가량 됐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절반인 천팔백억을 가져왔어요.
네, 네.
자, 이렇게 이미 다 줬는데, 저는 이것을 이제 그 확정금리와 변동금리로 비교를, 비유를 하는데요.
어, 네.
그 이미 확정금리로 딱 정해져 있어요. 근데 나중에 그 금리가 올라갔어요.
그렇죠.
더 달라고 할 수 있나요?
네.
안 돼요, 이건.
못하죠. 안 되죠.
그러니까 변동금리로 돼 있으면 그게 되죠.
그건.
그런데 그래서 거기서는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에게 줄 게 없고 줄 수도 없고 요구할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거예요.
네. 이재명 당시 시장에게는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그렇죠. 이미 확정돼 있는 선이익을 취했는데 다시 저쪽에 내놓으라면 누가 그걸 하겠어요?
그렇죠.
안 하죠.
그, 그렇게 얘기를 또 하셨죠. 사실은 이재명 후보가 그 관련해서.
그렇죠. 그래서 메일이 나오든 뭐가 나오든 거기에서 이 화천대유 게이트에 이재명 지사가 연루됐을 것이라는 내용은 제가 장담합니다.
예.
안 나올 겁니다.
안 나올 거다. 어, 장담, 장담해요?
나올 수가 없어요.
백 퍼센트?
구조가 안 되니까 그렇게 안 돼 있으니까.
구조가 안 되니까.
예. 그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럼, 예.
아니 메일이야 무슨 그 일하는 사람들 간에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어, 서로 오고 갈 수 있는 거니까.
그 안에 무슨 내용이 들어있는지를 지금 저희들이 몰라서 그러는데, 근데 이제 언론의 보도가 좀 고약하더라고.
네. 네네. 음.
그 메일을 확보했다라고까지만 해요.
네, 맞아요.
그러면 메일을 확보했다, 결제했다 여기까지만 해요.
결제했다도 말도 나왔죠. 네.
아니 결제는 당연히 해야죠. 필요한 결제는.
<laughs> 네, 결제를 안 할 수는 없는 거죠, 사실.
그럼 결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극히 당연한 상식적인 일을 결제했다, 메일이 있다 이러면 뭔가 있는 것처럼 <laughs> 연루가 돼 있는 거죠.
음, 음. 뭔가 냄새가 좀 풍기는 듯한. 그렇죠.
그게 무슨 성격이었고 왜 했고 이런 데 대한 얘기를 안 해주니까 시청자들한테, 이 독자들한테 이상한 의혹을 불러 이렇게 지금 사실은 대부분의 보도나 이런 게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네네네. 그렇죠.
그야말로 추정, 현실적인 근거는 전혀 없고.
추정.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린 거였죠.
네네, 네.
이 사건은 시간이 흐르고 팩트가 드러날수록 그럴수록 이재명의 가치를 확인하는 사건이 될 거다.
네. 오, 어우, 정말.
이재명의 청렴함, 이재명의 추진력, 이재명의 공공성 이런 것들이 드러날 거로 저는 보는 거예요.
예.
그리고 실제로 지금 국감을 그런 과정을 통해서 원래는 그 대통령, 그것도 여당 대통령 후보가 국감에 나간다는 게 그 좀 왜 자연스럽진 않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그렇지만 그걸 왜 나갔겠습니까?
예. 음,
시간이 흐르고 사실이 드러나고 진실이 알려질수록 나는 당당하다.
네. 음, 네네.
오히려 오해가 풀릴 거다. 나는 국감을 통해서 그런 것을 얼마든지 밝힐 수 있다.
어.
막말로 하면 나는 꿀릴 게 없다. 나는 걸릴 것도 없고 꿀릴 게 없다. 당당하다. 그러니까 나선 거죠.
아니, 근데 민형배 의원님께서는 원래 이재명 후보하고 뭐 친분이 있으셨어요? 왜 이렇게 확신적으로 믿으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거는요. 제가 이제 이천십 년부터 지자체장을 같이 했잖아요. 그 이후로 이렇게 쭉 보면 아는데 그거는 이 사람이 정치 철학이나 권력관, 공인의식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그가 하는 행위를 금방 알 수 있어요.
네. 아,
제가 다른 정치인과 이재명 지사를 구분해서 보는 중요한 기준이 하나 있는데요.
네.
그게 뭐냐 하면 권력관, 정치 철학 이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되게 착각을 하거든요.
네.
선출직들이 특히 착각을 합니다. 저 검찰들도 굉장히 착각을 하는 거예요. 법원도 마찬가지고. 어떤 권력이 국가로부터든 주어졌으면 그건 우리 헌법정신 일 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민주공화국에서는 모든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느냐 인정하느냐의 차이예요.
음,
그러니까 이재명 시장, 당시 시장은 지금까지도 그렇지만 지금 후보가 됐지만 대, 대통령 후보가 됐지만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주권자의 주권자 정치, 주권자를 중심에 두는 사고가 확실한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그 권력이 자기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음,
잠시 내가 위임받은 권력이고 그래서 이것은 내가 그 주권자들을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
네네.
나는 그럴 권한밖에 없다.
그런, 그런 가치관이 확실하다?
그럴 책임이 있는 거다. 이게 확실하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세요.
어, 어,
인허가라고 하는 개발의 권한을 갖고 있어요. 그럼 이것을 어떻게 쓸 거냐.
네. 네.
대개는 아무도 그런 시도를 하지 않거든요. 불편하거든요. 수많은 압력이 들어오고 로비가 들어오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김, 어, 남욱 변호사가 그랬잖아요. 십이 년간 지켜보면서 계속 찔러봤는데 씨알도 안 먹힌다.
씨알, 씨알도 안 먹힌다, 이렇게 말했어요. 예.
그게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적 원리에 충실한, 그러니까 권력이 자기 것이 아닌 거예요.
아, 네. 네. 음,
시민들 건 거예요. 주권자들 건 거예요. 그러니까 그 권력을, 그 권한을 자신을 위해서 행사하지 않아요.
음, 믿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사건이 흘러갈수록 자신을 행-, 위해서, 그러니까 거래를 했을 수가 없다니까요, 이 구조가.
어, 아, 그래요. 그렇게까지.
이거는 정치인에게 가장 기본적인, 가장, 가장 기본적인 자질이 중요해요.
아니, 그런데 왜 황무성?
대개는 다 선출직이 되면 권한이 자기 것이라고, 권력이 자기 거라고, 저는 이제 그걸 권력의 사유화라고 얘기하는데요.
예, 예. 착각을 하죠.
이게 없는 양반이에요, 이 이재명 후보가.
어, 그래서 이렇게 믿으시는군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해봐도, 그러니까 관리하는 과정에서 실수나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얼마든지.
관리하는 과정에서는.
그, 그거는 본질적인 영역은 아니죠.
네. 음, 알겠습니다.
격가지들이죠. 예.
자, 그런데 왜 황무성 초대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은 당시 시장의 압박이 있었다는 듯이 이렇게 녹, 뭐, 이렇게 편집된? 뭐, 뭐, 만들어진 녹취록을 이렇게 공개하면서 할까요?
자,
네.
대통령이 국정을 운영하면서 내각이나 중요한 공공기관에 책임자가 있어요.
네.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경질해야죠.
아, 그분이 무슨 문제가 있었어요?
아니, 이를테면.
이를테면?
그러니까 그 인사에 관해서는 제가 그 속내까지는 확인을 할 수가 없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일이 잘 돼가고 있었으면 그럴 이유가 없는 거죠.
어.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인사권자가 다 마찬가지예요.
네.
책임 있게 상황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면 그건 알 수 없는 거예요.
음.
다만 그때 온도차가 있을 수 있어요. 자신은 인사의 대상인 자신은 어 나는 잘, 잘했는데 뭐 예를 들면 하여튼 나는 잘했는데 왜 인사권자가 날 이렇게 보지?
황무성 같은 분, 예를 들면, 예. 예.
라고 오해할 수도 있고 서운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인사권자 입장에서 보면 아니 저 직무를 제대로 수행하고 있는 거야?
예.
라는 데 대해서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풀려고 하죠.
그렇죠.
저는 이제 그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겠어요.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겠지만 아마도 그런 과정에서 나온 뭐 그런 서운함이 있거나 뭐 인사조치가 있거나 이런 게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이것을 화천대유 게이트나 대장동 개발 사업과 연결시키는 것은 그건 또 지나친 상상력이에요.
어, 어. 네. 네. 넌센스다. 이건 지나치다.
예.
예. 지금 그 사실은 어제인가요? 티비조선에서 이 황무성 씨 녹취록 전문을 공개한 게 있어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가서 한번 읽어보시면 사실은 내용이 좀 맥락이, 예, 맥락이 그동안 보도됐던 것하고 조금 다른 맥락으로 사실 읽히더라고요, 저는.
그 맥락을 보면 아마 제 얘기가 맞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그걸 한번 읽어보시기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시간이 없어서 <laughs> 뭐 얘기하다가 다 끝나버렸는데 하나만 여쭤볼게요.
예.
우리 민형배 의원님 사실 지역구가 광주 아니겠습니까?
예.
이번에 윤석열 후보가 광주 간대요. 본인의 개사과 관련해서 미안하다고. <laughs> 그거 어떻게 보십니까? 이건 뭐 퍼포먼스다라고도 보기도 하는데.
위로하러 오겠다고요? 위로하러 오겠다고요? 저는 윤석열 후보를 보면서 이제 요즘 쓰는 말이 망언 자판기라 그러잖아요.
네.
일일 일망언이라고도 하고.
<laughs> 네.
그러니까 저렇게 천박하고 기본이 안 돼 있는 역사 인식을 가지고 어떻게 대통령을 한다고 나왔을까? 사실 좀 아픈 부분이긴 한데 검찰총장 자리에 어떻게 올랐지?
음. 네. <laughs>
그러니까 그쪽에 좀 특화해야 돼 있는 역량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정치인으로서는 완전히 꽝이에요.
네, 네.
생각해 보세요.
음.
지금 이게 광주 오일팔 그러니까 이거를 광주에서 일어난 광주 사건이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광주 가서 사과하겠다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 말이 안 되는 건 사실은 전 국민에게 미안해.
아니, 온 국민한테 사과를 해야죠.
그렇죠. 예.
정말 송구합니다. 제 역사인식이 좀 부족했습니다. 실수였습니다.
네, 네.
그러고 나서 광주에 위로하러 가는 게 아니라 석고대죄하러 가야죠.
네.
간다면.
그렇죠.
상징적으로 광주를 얘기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런 의미, 그런 의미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인식 자체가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아니 뭐 대학 다닐 때 무슨 뭐 모의 재판을 했는데 십이 십이를 뭐 어떻게 어떻게 규정했다 이런 얘기로 변명을 하던데, 아니 지금 누가 그때 사십 년 전 얘기 하재요?
네, 네. 그렇죠.
지금 오늘날 윤석열은 누구인가, 어떤 사람인가, 어떤 정치인인가, 무슨 정치를 하겠다고 나왔는가, 이걸 얘기해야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광주에 누가 환영하겠습니까?
사실 일부러 간다는 얘기도 있긴 있어요. 예, 좀 이렇게 핍박받는 이미지 보여주려고.
그래서 또 뭔가 좀 그쪽에서 뭐 반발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상대적인 자기 지지자들의 결속을 좀 해보려고 하는 그건, 그것도 아주 전형적인 구태의연한 이 정말 작태죠, 작태.
예, 예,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아주 <laughs> 말씀 정말 시원하게 해주시는데.
광주를, 광주를 어떻게 알고 그런 분들이 입에도 담지 말아야 될. 제가 생각할 때는 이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사과는 뭐냐면 모든 공직에서 사퇴하는 겁니다.
아, 지금 공직은 없으니까.
후보도 빨리 사퇴해야 돼요. 이런 정도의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역사인식을 갖고 있는 이 천박함으로 대한민국을 어떻게 해보겠다고요?
네.
저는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지금 뭐 동접자가 삼천 명이 넘었는데 지금 민형배 의원님 칭찬하는 글이 너무 많아서 제가 댓글을 읽어드릴 수가 없고 이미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 말씀 듣고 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민형배 의원께 혹시라도 나중에 제가 전달할 수 있으니까 궁금한 거나 말씀하고 싶으신 거 있으면 더 얘기해 주시고요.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 <laughs> 의원님 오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